5월 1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호세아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2절과 10절 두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도 마지막까지, 그래도 마지막까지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호세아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전까지 큐티를 동참하지 못했던 분들이 있다면 함께 다시 시작하면 좋을 것 같고요. 동시에 큐티를 듣는 여러분들도 그룹원들에게 혹은 친구와 언니, 오빠, 동생들에게 새롭게 큐티하니까 동참하자고 격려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호세아 첫날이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합니다. 말씀의 배경을 알고 읽는 것, 배경을 알고 묵상하는 것과 배경을 전혀 모르고 그냥 읽고 묵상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뉴송와이 안에서 1년간 진행되는 성경 통독팀이 두 팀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신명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굉장히 힘들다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잠깐 얘기했었거든요. 신명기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다. 모세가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바라보지만 그 땅을 갈 수 없는 마음 가운데, 그리고 자기는 가지 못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떠나보내는 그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설교다. 이것이 신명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알고 신명기를 읽으면요, 신명기가 다르게 읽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호세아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꼭 배경과 목적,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 쓰여진 책인지를 기억하면서 우리 말씀을 쭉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호세아는요, 구약의 12권의 소선지서 중에 첫 번째 책입니다. 이 선지자 호세아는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누어진 지 200년이 넘었을 텐데요. 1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남유다는 히스기야 왕 때고요. 북이스라엘은요, 여로보암이 왕 때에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로 활동했습니다. 여기서 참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북이스라엘은요, 호세아 활동 이후에 30년 혹은 40년 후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합니다.
나라가 망하기 전에는 여러 전조 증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전조 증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북이스라엘의 정치는요, 안정적이었고요. 경제는 풍요로웠습니다. 그런데 30년, 40년 후에 누구도 몰랐는데 완전히 망했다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이 30년, 40년 후에 망하게 된 이유는요, 앗수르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죄, 곧 혼합 종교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동시에 바알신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동시에 바알신도 사랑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호세아 말씀이 참 중요한 것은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와 같지 않습니까? 신실하게 하나님만 사랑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우리 중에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과 동시에 하나님과 겸하여 하나님과 함께 다른 것도 섬기며 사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눈에 보이는 물질을 섬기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눈에 보이는 확실한 길과 힘과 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쾌락을 동시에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호세아서의 목적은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으로 혼합 종교에 빠진 하나님과 다른 것을 사랑하는 곧 음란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북이스라엘을 위해 세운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을 직접 느낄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비슷하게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의 열심 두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노력입니다. 호세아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참 충격적이고 중요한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부르셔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결혼을 하라고 하십니다.
선지자에게는 특별히 이야기 없지만 사실 그에 상응하는 제사장에게는요, 결혼에 대해서 엄격한 요구를 이야기합니다. 레위기를 읽어보면요, 결혼할 때 반드시 이스라엘 내에서 처녀인 사람과만 결혼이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몸을 파는 일이나 이혼한 사람은 절대로 안 된다라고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등장하는 이 호세아, 이 선지자에게는 무엇이라 말합니까? 결혼을 해라. 그런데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 고멜은요, 명확하게 매춘을 하는 여인인지 아니면 여러 남자와 그저 간음을 하는 여인인지 모르겠지만 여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찌 보면 더러운 여인과 결혼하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이 호세아, 그 여인과 결혼하는 모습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호세아가 그 여인과 결혼하는 것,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뻔히 그 여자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텐데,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알고 있었을 텐데, 어떠한 남자와 함께 있었는지도 분명히 알고 있었을 텐데, 하나님의 선지자, 가장 깨끗하게 살아야 하는, 가장 경건하게 살아야 하는 선지자가 그녀와 결혼했다라는 그 사실이 어떠한 메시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가왔겠습니까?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그렇게 요구하신 이유는요, 명확합니다. 너희들이 보고 이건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더럽다. 어떻게 선지자가 아무리 여자가 없어도 그렇지 그런 여자와 결혼을 하느냐라고 말하는 너희가 바로 그 음란한 여인 고멜이다 라는 것이죠. 죄가 없는, 아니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와 견주어 비슷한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그에 상응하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누가 봐도 깨끗한 신실한 백성들을 사랑하며 함께 해야 하는데, 하나님은 더러운 백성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사랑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더러운 것을 몰랐다, 나 사기당했어, 이것이 아닙니다. 알지만 나는 더러운 너를 사랑한다, 더러운 너를 선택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깨끗하게 살아가는 선지자가 창녀와 혹은 여전히 지저분한 만남을 가지고 있는 여자를 사랑하신다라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고멜과 다릅니까? 우리는 고멜처럼 더럽지 않습니까? 우리도 고멜처럼 지저분하게 다른 것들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릅니다. 내가 지금 사랑하는 것과 떨리는 만남에 진짜 만나야 하는 사람에게 기만하여도 본인이 기만하는지 모릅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알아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떨리는 만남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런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설득하려는 하나님의 노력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이 마치 이거와 같다. 호세아와 고멜을 보며 하나님과 나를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제가 앞에서 배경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북이스라엘은요, 호세아 이후에 30년 뒤, 40년 뒤에 멸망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가능성이 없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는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친구나 동료를 보면 어떻게 합니까? 일터에서 얘는 바뀌지 않아, 저 사람은 바뀌지 않아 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포기합니다. 처음에는 가르쳐 주지요. 처음에는 이야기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지 않기를, 저렇게 하지 않기를, 조금 바뀌기를 생각하며 설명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다면 포기해버리는 것이죠. 그냥 모른 척 해버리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얘기해 볼까요? 곧 헤어질 사람에게는 말하지 않습니다. 곧 돌아가거나 곧 떠나는 사람에게는 굳이 설명하지 않고요. 내가 불편하도록 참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끝나니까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호세아를 부를 때 어차피 30년 뒤에, 40년 뒤에 북이스라엘은 망할 텐데 이것을 알고 있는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호세아를 부르실 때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킬지 회개할지 아니면 아예 그렇지 않을지 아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만약 한 달 뒤에, 아니 일주일 뒤에, 아니 내일 북이스라엘이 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 누군가를 통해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길 바라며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망할 나라에 호세아를 보내셨다라는 것, 저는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사는지 저는 여러분들의 삶을 다 알지 못하지만 최악의 상황을 살고 있는 분들, 스스로 너무 최악이라서 하나님은 나 같은 쓰레기는 포기하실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내 인생이 설령 끝까지 죄를 선택하는 인생이 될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열심을 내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을 보았습니다. 나의 인생 사실 가능성이 없고 나의 인생 고멜과 같은 더러운 인생이며 사실 나의 인생 끝까지 죄를 선택할 인생이지만 주님께서 오늘 호세아의 말씀을 통하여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나를 선택한다라는 그 은혜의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에 감격하여 내 삶이 변화되고 주님을 선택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